상근이 구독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그니그니 상그니입니다. 동네 길 파는 거 근처에 있어가지고 한번 파보러 왔어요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그니그니 상근입니다. 항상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오늘은 집 앞에 로스트 포크 여기 한번 밥 먹으러 와봤어. 한식 그런 거더라고. 뭐야? 1,000원 뭐 이런 거 주는 건가 보다. 뭐지? 좀 번역해보고 따라가서 다시 찍자. 가게 안은 요렇게 돼 있네. 이렇게 메뉴는 요걸로 찍으니까 삼겹살, 오겹살 뭐 이런 거 다 팔고, 숯불은 아니고 불판, 주방은 오픈돼 있고 뭐 그렇네. 아, 놀이터에서 영상은 짧게. 밥, 밑반찬은 요래 탕 한 개 더 나오면 되네. 이렇게. 2인 세트 팔아가지고 이렇게 밥 안 비빈 거, 비빈 거, 순두부, 그리고 고기 된장찌개 이렇게 나오네. 이래가 45원. 가격은 괜찮고 순두부는 괜찮고 된장은 살짝 조금 내 타입은 아닌 것 같아. 일단 뭐지. 2인분이 보니까 요래 고기 남았고 요렇게 밑반찬. 순두부는 맛있고 요거는 먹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뭐 그랬는데 괜찮네. 순두부 요만큼 양은 그렇게 많지 딱 1인분. 한국에서 순두부 이거 먹으면 밥말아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 딱 드는 순두부였어. 맛있네. 잘 먹었습니다. 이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빵빵.